3연성 포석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렇게 3연성을 펼쳤을 때 보통의 경우 넓은 쪽에서 걸칩니다. 이때 한 칸 협공을 했었을 때 보통의 경우 3, 3에 들어가지요. 이 변화는 저번에 공부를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한 칸 뛰는 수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때 흑은 여기를 붙입니다. 백은 여기 두야 되겠죠. 젖히면 내렸어. 여기까지가 정석입니다. 정석 이후에 나중에 흑은 여기 두는 수가 있어요. 끊을 때 쌍입되는 데가 급소지요. 이렇게 되면 흑의 실리가 너무 큽니다. 따라서 그 이후에 여기 붙였을 때 백이 여기를 두는 것이 아니고 느는 수가 연구가 되었습니다. 이때 나오면 나오게 되고 나오면 젖힙니다. 이 수를 제가 알기로는 이창호 프로가 제일 먼저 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 변화는 백이 유리합니다. 백의 실리가 있고 길은 아직 3, 3은 비어있고 이렇게 되면 이 변화는 백이 유리합니다. 따라서 이 정석이 없어졌어요. 따라서 한 칸 띄고 여기까지가 정석인데요. 이 정석 이후에 흑이 어디를 두어야 되겠습니까? 많은 분들이 여기라고 생각하는데요. 여기는 아닙니다. 여기입니다. 백의 세력을 분산시켜서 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한 수라고 보면 됩니다. 정석이 여기까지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만약에 이때 백이 여기를 둔다면 이때는 여기를 두어서 지켜두는 수가 좋습니다. 만약에 백이 여기 두었는데 손을 빼고 여기 둔다면 백은 여기 두는 수가 있어요. 살기 위해서 여기 두어야 되겠지요. 이때 이 수가 흑에게는 치명적입니다. 왜냐하면 3, 3에 들어가서 사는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해서 3, 3으로 파고드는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 두었을 때 조금 전에 같이 여기 지켜두는 수가 좋습니다. 이번에는 3, 3에 들어가지 않고 여기 들어가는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사는 수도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젖혔을 때 여기 두지 않고 빈삼각으로 나갈 수도 있어요. 이때는 여기 두고 나가면 한 칸 띄어서 나가야 되겠지요. 이때 여기를 두고 이 변화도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두었을 때 많은 중급자분들이 이때 갈라치면 어떻게 되느냐, 이 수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시는데요. 이번 기회에 정확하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때 나가면 이때는 막아야 됩니다. 이때 분단시키기 위해서 여기 둔다면 이때 백의 한 수는 어디겠습니까? 3, 3이 들어가는 수입니다. 막을 때 마늘모로 두는 수, 젖히고 이으면 이렇게 해서 기에서 사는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진행시켜 보겠습니다. 이때 패로 버티는 수도 있지만 이어도 가능합니다. 연결하면 젖히고 이렇게 하면 흑은 백은 살지는 못하지요. 근데 이 상태에서도 사는 수가 있어요. 어디를 두면 살겠습니까? 여기를 끊는 수가 있습니다. 여기 뒀을 때 이때 두 점을 따면 옥집을 만들기 위해서 만약에 여기 둔다면 단수 치고 단수 쳐서 크게 살지요. 여기 두었을 때 조금 전에 여기 두었지요. 여기 두는 수보다 더 좋은 수가 있어요. 여기 두는 수가 있는데요. 나가면 따라 나갑니다. 이때 끼웁니다. 만약에 안쪽에서 단수 치면 단수 치고 나갈 때 이때 나가면 크게 살지요. 흑을 잡으면서 삽니다. 이때 만약에 바깥쪽에서 단수 친다면 이때도 단수를 칩니다. 이때 연결하면 이 점을 잡히기 때문에 연결이 되겠지요. 이때 여기를 둡니다. 양단수가 되지요. 따라서 이렇게 해서 이 백은 살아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를 두고 밑으로 삼선으로 두는 것이 정석인데요. 이때 이렇게 정석인데 이건 조금 전에 했죠. 끊었을 때 나가지 않고 끊는 변화에 대해서 중급자분들이 또 두려워하는데요. 이번 기회에 정확하게 아시기 바랍니다. 이때는 백이 여기 두는 수가 좋아요. 단수 치면 있고 나갈 때 여기를 제쳐서 단수가 되니까 호를 취해야 되겠죠. 이때 축으로 몹니다. 이 변화는 흑이 불리합니다. 따라서 단수를 치지 않고 젖히는 수가 있어요. 이으면 있고 혹을 쳐야 되겠지요. 이 변화는 흑이 유리합니다. 실리가 크지요. 따라서 끊었을 때 이때 여기를 두는 것이 아니고 여기를 끊는 수가 좋습니다. 양쪽으로 축이 안 되지요. 잡을 수밖에 없을 때 단수 치고 이때 한 칸을 띄면 단수 치고 한 칸을 띱니다. 나가야 되겠죠. 이때 끊었을 때 여기를 단수 치지는 못하죠. 단수 치고 두 점이 잡히기 때문에 여기를 열 수밖에 없을 때 이 변화는 백이 유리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끊었을 때 백이 이쪽으로 내려서지 않고 여기 단수 치는 수도 있어요. 단수 치고 이때 따라 나갑니다. 이 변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때 흑은 단수를 쳐야 되고 따라 나가야 됩니다. 이때 이쪽으로는 안 되겠죠. 두 점 잡히기 때문에. 이때도 흑은 늦추면 안 됩니다. 이 세 점이 잡히기 때문에. 따라서 막을 수밖에 없을 때 단수 치고 나가면 단수 치고 나가면서 단수가 되죠. 이때 축으로 몹니다. 이 변화는 백이 유리하지요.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때 한 칸 핵공이 아니고 한 칸으로 받았을 때 이때의 변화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때 만약에 여기를 둔다면 철줄 내려서 이때 3-3으로 들어온다면 이 변화는 흑이 좀 불리합니다. 여기 두었을 때 여기 두는 수가 있어요. 백은 나가야 되겠죠. 있습니다. 이때 만약 여기 둔다면 맞고, 이 변화는 백이 불리합니다. 이 변화. 그러면 백에서는 어떻게 두어야 되느냐? 한 칸 띄어야 됩니다. 있고, 이렇게 두는 것이 정수입니다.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때 많은 분들이 호구를 쳐서 막을 때 흑의 약점을 만들고자 이렇게 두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때 만약에 여기 둔다면 이때는 흑은 여기 두는 수가 있어요. 막을 때 끊습니다. 여기 있지는 못하겠지요. 105점이 다 잡히기 때문에 단수 칠 때 이렇게 되면 분단이 되죠. 따라서 여기 찌르는 수는 생략하는 것이 좋습니다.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때 한 칸을 띄면 이때 여기를 둔다면 다음 수는 어디겠습니까? 흑의 다음 수는 여기를 두는 수가 좋아요. 나가면 따라 나와서 만약에 이때 막으면 끊습니다. 단수 치고 단수 쳐야 되겠지요. 단수 치고 나갈 때 여기 두면 여기 두었어. 이렇게 하면 백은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여기를 두는 것이 아니고 여기 두는 수도 있어요. 있고 여기 둔다면 여기 두었어. 막을 때 저지. 이렇게 하면 백이 잡혀버리죠. 이런 수도 있습니다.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때 여기를 두지 않고 여기를 두어서 중앙 쪽으로 나가는 수가 있어요. 이때는 여기 두는 수가 좋아요. 젖히면 여기 두어서 젖히면 다음에 젖히는 수 좋습니다. 이때 단수를 치면 다섯. 이 싸움은 꼭 해야 됩니다. 상대가 싸우고자 할 때 이때는 반드시 싸워야 됩니다. 싸울 때는 만약에 넣는다면 여기 두었어.
기의 실리가 크지요. 이때 조금 전에는 요 밑에 여기 두는 수에 대해서 공부를 했지요. 이번에는 여기 두는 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때는 여기 두는 수가 좋아요. 나가면 과감하게 젖혀야 됩니다. 이때 한 칸을 띄면 끼우고 단수 치고 할 때, 이때 나간다면 단수 치고 축으로 잡을 수 있지요. 이때 빈삼각으로 나가는 수가 있는데요. 이 수가 좀 어렵습니다. 이때 흑은 어디에 두어야 되겠습니까? 흑의 한 수는 여기입니다. 이때 나가면 젖혔어. 흑의 실리가 크지요. 빈삼각으로 나갔을 때 젖히면 나가면 이때는 어떻게 둬야 되겠습니까? 흑은 끊는 수입니다. 여기 단수는 선수지요. 마늘 모로 두는 수도 있어요. 이때는 흑은 어디에 두게 되겠습니까? 이때도 마찬가지 여기 기대는 수가 좋습니다. 이때 한 칸을 띈다면 역시 끊습니다. 이번에 만약에 단수 치고 나간다면 이 변화에 대해서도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조금 전에 했지요. 이렇게 된다면 백은 찌른 수가 있습니다. 막아야 되겠지요. 단수 치고 나갈 때 이렇게 되면 뚫려버리지요. 실패입니다. 따라서 여기 단수 치는 수는 잘못된 수입니다. 이때는 먼저 끼우는 수가 좋아요. 단수를 치면 이쪽으로 단수 치든 이쪽으로 단수 치든 여기 단수를 선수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연결할 때 이때 연결합니다. 막아야 되겠지요.
막아야 됩니다. 단수 치면 이때 이쪽으로 단수 쳐서 이렇게 길을 확보하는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보다 더 좋은 수가 있어요. 막고 이쪽으로, 조금 전에 이쪽으로 단수 쳤지요. 이번에 이쪽으로 단수 치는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나간다면 단수 쳐서 나가질 못하겠지요. 이때 따야 됩니다. 이때 나갑니다. 나간다면 나가야 되고, 젖히면 단수 치고, 이때는 지켜줘야 되겠지요. 끊는다면 여기 두어서 사활이 걸립니다. 이런 수가 있습니다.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끼었을 때 조금 전에 변화를 했지요. 나갔을 때 이때 백이 조금 전에 이쪽으로 젖히는 변화에 대해서 했지요. 만약에 이쪽으로 젖힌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변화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때는 여기 두는 수가 좋아요. 단수 치면 0이라고, 한 칸 뛰면 단수 쳐서 배로 하고자 할 때 연결합니다. 이렇게 되면 이 기회 백은 살 수가 없어요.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때 안쪽에서 치는 것이 아니고 바깥쪽에서 치면 이때도 마찬가지 단수가 선수입니다. 연결하고 나서 이때는 있는 것이 아니고 이쪽으로 두는 수가 좋습니다. 딸 때 여기를 두어서 흑의 실리가 크지요. 과감하게 제치는 수도 있어요. 이때는 맞춰서 해야 됩니다. 한 칸 뛰면 따라서 한 칸 뛰고, 단수 치면 연결할 때 이때 늘어두는 수가 좋아요. 이때 만약에 백이 늘은 곳에 간다면, 물론 여기나 뭐 다른 곳에 둔다면 이때 여기 두는 수가 있어요. 막을 때 단수 치면 따야 되겠죠. 이렇게 되면 사활이 걸립니다. 따라서 여기 두었을 때 백은 여기 두어서 살아야 되는데요. 선수지요. 이런 수가 있습니다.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때 만약에 여기 둔다면 여기 두었어. 이렇게 되면 백이 불리하지요. 따라서 여기 두었을 때 삭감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두는 수가 있습니다. 여기 두어서 날일자로 두어서 이렇게 삭감하는 수도 있습니다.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두었을 때 여기 둔다면 여기에 두어서 이 변화는 백이 불리합니다. 이때 이 뒤에 붙이는 수가 있습니다. 이 수에 대해서 좀 중급자분들은 좀 어려운데요. 어려울 때는 다음에 보시고 이런 수가 있다는 걸 지금 설명해 드릴 테니까 나중에 보셔도 됩니다. 이 수는 좀 어려워요. 이때 늘면 따라서 늘었어. 이렇게 되면 뒤에서는 백이 살았습니다. 그런데 외세가 튼튼하지요. 이렇게 되면 흑이 유리합니다. 이 변화는. 따라서 늘었을 때 만약에 여기를 잇는다면 이 변화는 백이 유리합니다. 여기 막았을 때 백의 정수는 느는 것이 아니고 젖히는 수입니다. 단수 치면 늘고 이쪽으로 하면 단수 치고 이 한 점을 잡아서 이렇게 하면 살 수가 있겠죠. 이때 무조건 젖히는 수가 중요합니다. 단수 치면 나가고 이때 이쪽으로 단수 안 치고 이쪽으로 치면 단수 치고 나갔어. 나가야 되겠죠. 한 수 더 나가면 또 나가야 됩니다. 이때 늘면 이때 급수가 어디입니까? 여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백의 실리가 큽니다. 젖혔을 때 단수 치면 이래 되겠죠. 이때 이쪽으로 단수 치는 수가 있어요. 호구로 치면 단수 칠 때 이때 이으면 백이 불리합니다. 물론 백은 살 수가 있겠지만 불리합니다.
이때 호구를 쳤을 때 단수 치면 이때 있는 것이 아니고 여기 두는 수가 좋아요. 이 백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변화는 백이 유리합니다. 젖혔을 때 이때 여기를 둔다면 이때는 여기를 두어서 이렇게 되면 백의 실리가 크지요. 이 변화는 백이 유리합니다. 이때 있는다면 호구를 쳐서 늘면 이렇게 되면 이 변화는 백이 유리하지요. 3연성을 펼친 흑의 의도는 찾아볼 수가 없어요. 이으면 제쳤을 때 이으면 이 변화는 백이 불리합니다. 이으면 안됩니다. 제쳤을 때 이으면 한 칸 뛰는 수가 정수입니다. 끊으면 단수치고 딸 때 여기 두어서 이 변화는 정석입니다. 서로 간에 둘만 하다고 보면 됩니다. 물론 3연성을 펼친 흑의 세력이 좀 무너졌지요. 반대쪽으로 제치는 수도 있어요. 이때 늘면 늘었어. 이렇게 되면 백은 살아있습니다. 넘어가는 수도 있고 이 변화는 백이 좀 유리해 보이지요. 이때 여기를 삭감하고 그냥 3-3으로 들어가는 수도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때 4연성을 펼쳤을 때 보통은 3-3으로 들어오죠. 3-3에 들어오면 요즘 3-3에 들어오는 수가 대세인데요. 이렇게 해서 나가고 또 3-3에서 들어와서 살면 이 변화는 흑이 불리합니다. 완전 집이 아니고 삭감한 수가 있고, 예를 들어서 여기 들어와서 삭감한 수도 있어요. 젖히고 말 때 이렇게 삭감해 나가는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3연성, 4연성을 펼쳤을 때 3, 3에 들어갔을 때의 변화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때 만약에 젖히면 이때 따라서 나가면 불리하죠. 왜냐하면 이 흑의 위치가 별 의미가 없습니다. 따라서 젖힐 때 나가는 것이 아니고 뒤쪽으로 젖히는 수가 있어요. 막으면 이때 젖힙니다. 단수 치면 있고 이 변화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 한 점이 돋보이지요. 이때 뒤쪽으로 젖히면 맞고 젖혔을 때 조금 전에 여기 단수 치는 변화에 대해서 했지요. 이번에는 여기 두는 수도 있습니다. 단수 치면 단수 쳐서 따고 나가면 0이라서 이렇게 해서 쌓는 수가 정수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 한 점이 상당히 돋보입니다. 이렇게 쌓아놓은 것이 정석입니다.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